안녕하세요. AMPM 글로벌 마케터 조보경입니다. 여러분, 네이버 메인 화면 자동차판에 새로운 광고 영역 오픈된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자동차 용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상품을 홍보할 수 있는 광고 영역인 카앤라이프가 오픈될 예정입니다. 현재 기간 한정 할인 이벤트 진행 중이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동안 네이버 모바일 지면에서 남성 소재 쇼핑 광고는 패션 소재에 국한되어 있었는데요. 이번에 카앤라이프 쇼핑 AD가 신설이 되면서 패션 외 남성 카테고리 상품 쇼핑몰을 운영하시는 광고주분들께 효과적인 마케팅 수단이 될 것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모바일 네이버 앱과 웹의 자동차 판은 방문 유저의 70%가 남성입니다. 그만큼 전통적인 남성향 주제 판인데요. 카앤라이프는 모바일 자동차판 유저 성향에 맞는 남성 카테고리 상품을 노출함으로써 자동차 용품, 캠핑 차박, 취미 IT, 스포츠 용품 이 네 가지 카테고리에 해당하는 상품을 광고할 수 있는 새로운 마케팅 수단이 되었습니다. 자동차 판이 어떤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모바일 화면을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홈에서 이렇게 내려가시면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소식과 정보, 광고를 하는 란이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이렇게 카앤라이프로 새로 신설이 될 페이지입니다. 이 상품을 클릭하시면 해당 쇼핑몰 상세 페이지로 랜딩이 돼서 구매가 아주 빨리 이뤄지겠죠. 그렇다면 이 광고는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느냐 한번 살펴볼게요. 카앤라이프는 이렇게 최상단 통합카드인 카앤라이프 카드, 그리고 각 카테고리 섹션별 카드인 네 가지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상단 카앤라이프는 이 대표 소재들을 모두 모아서 여기서 노출이 되고요. 판매된 149자의 카앤라이프 노출용 대표 소재 140개가 모두 노출이 될 것입니다. 자동차 용품 카드는 59자, 나머지는 39자씩이고요. 각 카드 섹션에 등록된 소재 노출 1개 구좌당 섹션별 카테고리 소재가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 구좌의 2배가 노출이 되는 거죠. 즉, 1개 구좌를 구매하시면 2개 카드의 모두 노출이 됩니다. 쉽게 말해서 홍보하고자 하시는 상품 소재 카테고리를 선택을 하고 구매를 하시면 최상단 카앤라이프 카드, 여기 소재는 무조건 노출 구좌가 제공이 됩니다. 즉, 하나를 구매를 해도 노출이 두 군데에서 된다는 의미죠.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동차 용품 섹션을 하나 구매를 하시면 카앤라이프 카드에 이렇게 노출이 되고 동시에 해당 영역 카테고리에 한 구좌가 노출이 됩니다.
이제 광고 판매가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매 대상은 자사몰을 가지고 계신 분, 그리고 네이버 쇼핑에 입점한 스마트 스토어 광고주가 가능하시고요. 광고 구매와 소재 관리는 쇼핑 파트너 센터에서 모바일 광고 관리로 넘어가시면 카앤라이프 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관리가 가능하시고 스마트 스토어 센터로 접속하실 경우에는 좌측 최상단 우측 보시면 쇼핑 파트너 센터 여기로도 접속이 가능합니다. 구매 방식은 선착순이에요. 그리고 고정가 CPT 광고고요. 중요한 것은 수수료가 없습니다. 판매 구좌는 총 149좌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카앤라이프 카드는 통합 노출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보이는지 다음 페이지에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 좌측 이미지는 네이버 PC 메인 화면입니다. 이렇게 하단으로 조금만 내려가시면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영역이 나눠지는데요. 이 자동차 영역에 곧 광고 구좌가 신설될 거예요. 신설된다면 우측에 보시는 이 모바일 화면 이렇게 노출이 됩니다. 판매는 2주마다 진행이 되고요. 노출 단위도 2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광고비가 원래 정상가는 160만 원인데 현재는 프로모션가로 수수료 포함 110만 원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엄청 할인이 많이 되고 있죠. 선착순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저희에게 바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연락처는 영상 첫 그리고 마지막에 이메일이나 카톡 또는 설명 더보기란에 마케터 페이지로 연락 주시면 가장 빠른 응답 드릴 수 있습니다. 광고 진행 타임라인입니다. 서비스 시작 1주 전 광고를 구매하게 되는데요. 월요일 오전 11시부터 선착순 구매가 시작이 되고 목요일 오후 3시에 구매가 종료가 됩니다. 다음으로 소재 등록은 구매 직후 바로 가능하시고 금요일 오후 4시까지는 등록을 해주셔야 돼요. 다음으로 소재 검수인데요. 대표 카테고리 소재 선검수가 금요일까지 이루어집니다. 검수는 자동 검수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노출이 되고 리포트 되는 단계입니다. 노출은 2주간 진행이 되고요. 월요일 0시부터 일요일 23시 50분 59초까지 노출이 됩니다. 그리고 소재 교체는 이 기간 내에 자유롭게 언제든지 교체가 가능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카앤라이프 광고 1회차 일정 정리드리겠습니다. 10월 17일 오전 11시부터 20일 오후 3시까지 선착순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소재 등록은 광고 구매 직후부터 가능하시고요. 금요일 오후 4시까지 등록을 해주셔야 되고 광고 기간 내에는 소재 수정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노출은 구매 일주일 이후인 24일부터 가능하시고 11월 6일까지 총 2주간 노출이 됩니다. 이 이후로 2주마다 광고 판매 진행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남성을 타겟으로 한 쇼핑몰 운영하시는 광고주분들께서 많이 시청해 주셨을 것 같은데요. 지금 할인폭도 크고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니 바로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른 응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추가적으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여기 이메일이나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빨리 답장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마케터 페이지로 연결 주시면 바로 연락이 오기 때문에 마케터 페이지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